그러면 이제는 이 로고를 위치를 보시는 것처럼 왼쪽에다가 작게 만들어야 되는데, 일단 이미지 자체가 너무 크죠? 이 이미지의 크기를 조절해야 되니까 이미지를 찝어주면 되겠죠. 선택해서 로고 이미지. 그러니까 해당 이미지 태그에 대한 선택자가 또 나오죠. footer의 로고에 A의 이미지라고. 가로 크기를 한 100픽셀로 잡아볼게요. 너무 작아졌죠? 쭉 조절을 해서 한 200 정도면 좋겠다 하면 멈추면 되겠습니다. 그 부모를 이젠 또 쫓아가면서 작업을 하면 되죠. A 태그는 지금 이건 글자가 아니기 때문에 딱히 손댈 건 없습니다. 그 위에 div가 영역을 이만큼 잡고 있는데요. div 같은 경우는 블록 요소이기 때문에 100%를 잡는다고 계속 누누이 말씀드렸죠. 하지만 여기서 위치를 지정하는 포지션을 absolute로 주는 순간 가로값은 사라집니다. 100%가 컨텐츠만큼만 잡고요. 이렇게 되면은 top은 얼마, 그 다음에 left는 얼마, 이렇게 값을 지정해 줄 수 있다 그랬죠. top이 왜 10을 줬는데 이상한 데 들어가 있냐? 부모 footer를 가보면은 상단에 저희가 여백을 줬기 때문에 그 여백까지도 제일 위로 그 여백까지도 크게 반영돼서 거기서부터 좌표값이 먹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로고를 값을 쭉 조절해서 원하는 위치로 이렇게 바꿀 수가 있고요. 대충 잡고 다시 조절하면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조절해야 될 게 info죠. Info 같은 경우도 저렇게 왼쪽에 붙어 있으면 안 되고 오른쪽으로 좀 가 있어야 되니까 이 또한 position absolute로 조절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위에서 100픽셀, 그 다음에 왼쪽에서 300픽셀 이런 식으로 값을 주면 되죠. 원하는 만큼 값을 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위치가 됐다 싶으면 멈추면 되고, 상단에서 좀 더 떨어지고 싶으면 상단값 주시면 되고, 됐죠. 그리고 났는데 너무 바닥에 딱 붙어서 끝났어요. 그러면은 padding bottom으로 뭐 이렇게 띄어서 여백을 만들어주면은 아래에 좀 더 여유를 갖고 작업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로고 위치가 컴퍼니 정보, 회사 정보를 기준으로 봤을 때 너무 엉뚱한 데 있기 때문에 이 숫자 값들을 좌표 값을 조절해 갖고 적절한 위치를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80 이렇게 잡았어요. 자, 여기까지 일단 또 복사를 해서 옮겨주도록 하고요. 로고 position absolute.
row 값을 옮겨주고 A 태그는 아무것도 없었죠. 이미지에는 가로 값이 있었고 info에는 위치 값이 있었습니다. 자, info 안에 있는 내용들이 줄과 줄 간격이 너무 따닥따닥 붙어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줄 간격을 넓혀주는 line height를 이용해 갖고 넓혀줄 수가 있겠죠. 그리고 copyright에 해당되는 p 태그에 사용했었죠. 해당 내용들은 또 회사 정보와는 좀 떨어지게 있었기 때문에 padding top으로 이렇게 떨어뜨려 주도록 하겠습니다. Copyright 같은 경우 좀 다르게 표시되길 원한다면은 많이 쓰는 것이 font style로 해서 이탈릭으로 글자를 기울이는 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돼서 하단도 완성이 됐고요. 지금 하나 빼먹은 게 있죠. 쇼핑몰명이 진하게 표시해야 쇼핑몰명이 다른 컬러로 표시되어야 되는데 지금 쇼핑몰명이 아직 CSS 값을 안 줬습니다. 선택하니까 span에 company name이 선택이 됐죠. 해당 내용의 칼라 값으로 아무거나 주고요. 색상표를 찍어가지고 원하는 칼라를 가져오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회사 이름인 company name만 두껍게 처리되길 원한다 하면은 이렇게 주시면 되겠고요. 자, company name 정보 복사해서 넣어주고 copyright 복사해서 넣어줬습니다. 아까 padding도 info에서 패딩 값을 아까 info에서 line height 값을 추가해 줬는데요. 다시 한번 복사해 갖고 info에 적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장하고 미리 보기로 보시면은 이렇게 쇼핑몰이 완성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메인 페이지 리뉴얼 작업하는 과정을 보셨는데요. HTML markup을 만들고 CSS 선택자를 만들고 그리고 크롬을 이용해 CSS 속성과 값을 입력해보고 완성된 속성과 값을 CSS 선택자 안에 복사하여 넣어주는 과정을 계속해서 반복하는 것을 보셨을 겁니다. 새로 만드는 과정이나 기존에 있는 것을 수정하는 과정이나 지금까지 반복되었던 방법대로 진행하면 되기 때문에 이 과정을 습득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HTML 태그들과 CSS의 속성과 값을 정확히 이해하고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면 처음부터 사이트를 리뉴얼하거나 큰 수정 등을 하는 것은 사실상은 불가능합니다. 앞서 알려드린 HTML 태그는 9개밖에 안 되니까 각 태그의 정확한 쓰임새는 반드시 알아두시는 것이 좋으며 CSS는 당장 모든 값을 외워서 사용하기가 쉽지 않으니 먼저 이해되는 CSS 속성을 기준으로 하나씩 시간을 두고 익혀나가셔야 합니다. 가볍게 글자의 크기나 색상, 두께를 시작으로 여백, 크기 조절 등을 먼저 연습하시고 변경하는 과정이 익숙해졌다면 조금씩 난이도를 올려서 사이트의 이곳저곳을 수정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지금까지 작업한 이 메인 페이지의 가상 태그를 사용하여 쇼핑몰 기능을 연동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